한가은과 함께 트롯 따라 부르기. 오늘은 열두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과 함께 한 소절 보내드릴게요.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네, 자, 이 노래 들어보니까 어때요? 덩실덩실 가락이 느껴지죠? 네, 이 노래는 민요 그리고 이렇게 트롯이 같이 가미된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덩실덩실한 그런 기분으로 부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출발해 볼게요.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자, 이 노래도 한 박자 반에서 들어갑니다. 자, 한 박자 반은 헤이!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죠. 자, 정말 배를 먼저 잡아야 가슴이 나옵니다. 가슴에 표현이 됩니다. 자, 숨을 쉬면서 들어 마셔서 배를 조여줘요. 조여준 다음에 가슴으로 감정을 넣는 거죠. 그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숨 쉬고 가슴을 쿵 뜯는, 자, 뜯는, 자, 이 눈에서 배를 한번 더 잡아줍니다. 뜯는 이런 느낌이죠. 자, 그리고 가슴을 하고 쿵 한 박자를 쉬어주세요. 어떤 분들은 이 노래를 한 박자가 많은데 안 쉬고 가시더라고요. 그럼 뒤에가 남아 돌아가요. 그래서 박자 맞추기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첫 박자를 맞춰주고 뒤에서 늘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헤이! 가슴을 쿵 뜯는 쿵 가야금 소리. 자, 소리에서 제가 꾸밈음을 많이 넣어줬어요. 그냥 소리, 이 음표는 소리 그러잖아. 맛이 더 없죠? 저는 더 많이 넣어줘요. 가야금 소리 그런 느낌으로. 자, 리에서도 소에서부터 힘을 한번 더 줘서 또 리에서 힘 한번 더 주세요. 자, 숨 쉬고 가야금 숨 배 힘주고 소리, 리도 잡아서 빼는 거죠. 소리, 바이브레이션 뒤에 나오죠? 리, 이런 느낌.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자, 이 노래도 달빛 실은 한음 한음을 꼭꼭 씹어줍니다. 자, 쿵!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여기에서도 꾸미면 소리. 자, 다시 한번 쿵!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자, 쿵! 한 줄을 쿵 퉁기면, 요도 좀 가락 있게 덩실덩실 가락 있게 하시면 돼요. 쿵! 한 줄을. 자, 다시 한번 쿵! 한 줄을 쿵! 퉁기면. 자, 퉁기니까 팅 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노래도 표현도 퉁기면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쿵! 한 줄을 쿵! 퉁기면 옛님이. 자, 옛님이 한 박자 반. 헤이! 옛님이 이런 느낌이에요. 옛님이 생각나고. 자, 여 부분에서 좀 많이 틀리게 하시더라고요. 생각나고에 힘을 더 주면서 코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코. 자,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자, 시작. 정박으로 셋, 넷. 또 한 줄을 좀 가락있게 민요하고 트롯이 가미된 노래니까 또 한 줄을 쿵. 자, 뒤에 갑니다. 다시 한번 셋, 넷. 또 한 줄을 둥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자, 정말 술맛이 절로 난다. 어떻게 되겠어요? 어깨침 덩실덩실하죠. 다시 한번. 또 한 줄을 둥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자, 다 해서 잡아주세요. 다 해서 힘 한번 더 주세요. 술맛이 절로 난다. 자, 그 다음에 둥기당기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자, 이것도 그냥 가락있게 흥겹게 하면 됩니다. 정박으로 셋, 넷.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여러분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자, 그 뒤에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여기에서 뒤에 올라갑니다. 기당, 얘가 힘을 한번 더 줘야 돼요. 자, 숨 쉬고 배 잡고. 자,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여러분도 코러스 해주고 둥기당기. 자, 사랑 이제 클라이막스 올라가죠. 점점 점점. 자, 사랑 정박으로 셋, 넷. 자, 숨 쉬고 배 잡고 사랑. 자, 바이브레이션 어떻게 나가요? 사랑을 잡아서 빼다가 뒤에 바이브레이션 나오죠. 특히 이런 노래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사랑 그 뒤에 사랑 똑같아요. 음만 올라가기 똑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려우니까. 자, 정박 셋, 넷. 사랑 사랑 정박으로 네, 두 박자. 네 사랑. 아에서 힘 한번 더 줘요. 자, 네에서도 힘주고 사랑 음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힘 한번 더 줘요. 사랑. 여기는 다 힘을 줘야 돼. 힘 안 주면 노래가 음정이 불안해요. 자, 숨 쉬고 내 사랑아. 저 같은 경우는 아에서도 꾸밈음을 줬어요. 좀 털어줬죠. 제가 음을 멋있게, 예, 맛있게 양념으로 털어줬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내 사랑아 어와둥 반박. 반박은 으, 고개 끄덕. 어 이런 느낌이에요. 어와 둥둥 내 사랑아 이런 느낌이에요. 자, 어와 둥둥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반박. 어와 둥둥 내 사랑아. 자, 여기가 박자가 중요해요. 내 사랑 아가 두 박자죠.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자를 쉬어야 돼요. 마디가 넘어가서 네 박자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박자 맞춰서. 자, 반박. 반박 할 때 숨을 쉬세요. 어! 배를 잡아주세요. 어와 둥둥. 힘을 안 주면 그냥 어와 둥둥 맛이 안 나요. 자, 숨 쉬고 반박. 어와 둥둥 내 사랑아 하나 둘 셋 넷 쿵 열두줄. 자, 음은 똑같아요. 그렇지만 박자가 틀리죠. 그래서 쿵 열두줄. 줄에서 배를 힘 한 번 더 주세요. 힘을 더 밀어주세요. 자, 쿵 열두줄. 그렇죠. 가야금에. 자, 열두줄 가야금에. 열두줄 가야금에 싫은 그 사연. 사에서 힘주세요. 사연 힘주세요. 자, 쿵 싫은 그 사연.
쿵 어느 누가. 자, 여기에서는 민요가락처럼 하시면 돼요. 민요가락처럼. 자, 쿵, 쿵 어느 누가. 자, 제가 높을 때는 고개를 숙여주라겠죠. 자, 숨 쉬고 배 잡고 어느 누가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시작. 어느 누가 달래. 레가 음이 높기 때문에 힘 한번 더 주세요. 숨 쉬고 달래 주리요. 자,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할게요. 어느 누가부터 쿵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자, 요도 잡아주세요. 요도 음을 잡아서 빼주세요. 주리요. 이런 느낌. 자, 이 노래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우리가 민요가락, 우리 트롯에 노래가 가미되어 있으니까 조금 기분 좋게, 네, 뭐 술 한잔 덩실덩실 마시면서 춤도 추듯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1절 보내드리면서 이 시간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네, 같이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헤이! 가슴을 쿵 뜯는 쿵 가야금 소리 샌데 쿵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하나 둘 셋 넷 쿵 한 줄을 쿵 퉁기면 헤이 옛님이 생각나고 셋 넷 또 한 줄을 퉁기면 술맛이 줄로 난다. 셋 넷 둥기당기 둥기당 다같이 당기 둥기 셋 넷 둥기당기 둥기당기. 네, 함께 하세요. 자, 사랑 사랑. 자, 고개 사랑 내 사랑아 어두둥 내 사랑아 쿵 열두줄 가야금에 쿵 싫은 그 사연 쿵 아는 누가 달래주리요. 네, 노래가 제가 이제 일부러 좀 느리게 가르쳤어요. 그렇지만 리듬은 빨라요. 빠르지만 느낌만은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노래의 맛으로, 트롯의 맛으로 불러주는 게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